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우리는 새벽 예배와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창세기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도 나오고 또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인물들의 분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세 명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야곱, 요셉입니다. 창세기가 총 오십 장인데 그 중에서 아브라함이 열두 장, 야곱이 열한 장, 그리고 요셉이 열세 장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야곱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야곱의 인생을 둘로 나눈다고 하면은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야곱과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야곱일 것입니다. 야곱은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였고 이때 하나님은 너를 더 이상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이라는 뜻은 발꿈치를 잡는 자 혹은 사기꾼 등으로 불리웁니다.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라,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런데도 계속해서 야곱이라고 불리웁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것이 참 궁금했습니다. 야곱이라는 뜻은 발꿈치를 잡았다. 그런데 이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기다 라고 해석하는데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원어에 가깝게 해석하면 하나님을 이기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올바른 해석일 것입니다. 야곱은 이 사건 이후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감격을 누립니다. 아, 얼마나 가슴 기쁘고 벅찰까요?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삼 장 오늘의 말씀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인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여기서 눈을 들어보니 그렇게 우려하는 에서가 현실이 되어 있더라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감격을 경험합니다. 그러면 하루 온종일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월요일 아침이 되고 회사에 가면 꼴 보기 싫은 과장은 여전히 째려보고 있습니다. 어제 은혜 받아서 이런 건 다 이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그게 다 어디 갔나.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왜 나의 환경은 변하지 않는가. 오늘 이것이 우리의 상황입니다. 충만한 얍복강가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하나님이 이름도 바꿔주셨는데 눈을 떠보니 사백 명이 자기에게 달려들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려했던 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아도 여전히 코로나의 위협은 꺾이지 않고 오히려 거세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서 사업장을 닫는 한 사장님이 인터뷰 도중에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더욱 큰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 어려움이 얼마나 더 지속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 이 절망감, 은혜를 받았는데 현실은 변하지 않는 상황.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려고 이 본문을 계속 읽었습니다. 새벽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 본문 앞뒤의 말씀을 계속 읽고 또 읽고 또 읽었습니다. 자, 그렇게 읽다 보니까 아무것도 바뀐 것 같지 않은데 정말 중요한 것이 바뀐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뀔 것 같은데 안 바뀐 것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야곱의 이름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다라고 하시면서 여전히 계속해서 야곱이라고 부르고 계실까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바뀌지 않은 것 같은데 바뀐 것이 있습니다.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삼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자신을 죽이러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식을 나누는데 그 배열이 기가 막힙니다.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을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라고 하였습니다. 참 배열도 야곱답습니다. 블랙리스트도 이런 블랙리스트가 없습니다. 여차하면 형 에서가 칼을 디밀 때 먼저 죽어도 되는 순서대로 배열을 하였습니다. 암만 은혜를 받아도 바뀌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람 본성이 가지고 있는 성격, 내성적이고 잔머리 잘 굴리고 이런 것은 잘 안 바뀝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의 행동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분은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분은 은혜를 안 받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은혜 받아서 그 정도 됐다라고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야곱이 사람을 배열하는데 종들은 전쟁에서 총알받이로 제일 앞에 세웁니다. 그 다음에는 사기 결혼 당했다고 생각했던 레아와 자식들을 앞에 보내고 진짜 아끼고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은 제일 안전하게 뒤에 배치를 하였죠. 그리고 제일 뒤에 자신이 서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야곱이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을까요? 삼 절을 보십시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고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계획이 바뀌었습니다. 현실 도피하는 모습에서 제일 앞에 나가서 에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분석해보니 얍복강가에서 은혜를 받고 세 가지가 변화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담대함. 늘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남의 뒤에 숨어 살던 야곱이 내가 야곱입니다 당당하게 나서지 못했던 야곱이 현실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하게 앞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존심을 버리고 겸손해졌습니다. 몸을 일곱 번 절한다. 쌍둥이 형입니다. 일곱 번은 왕과 신하 그리고 주인과 종 간의 예우입니다. 형 발목을 잡고 나왔으니까 아무리 오래 쳐도 십오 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겁니다. 어떤 분은 비굴하다라고 말하는데 아닙니다. 일곱 번 절해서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다면 해야죠. 왜 그것이 비굴한 일입니까? 일곱 번이 아니라 칠십 번, 아니 칠백 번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절하는 것이 바로 지혜일 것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야곱이 자존심을 버리고 참 겸손해졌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은혜라는 말은 내 능력이 아닙니다 라는 다른 말입니다. 야곱은 은혜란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 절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십일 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런 좋은 가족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풍요로움을 누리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내 주께 은혜를, 십 절에 형님께 은혜를, 십오 절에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참 야곱이 은혜를 제대로 받긴 받은 것 같습니다. 야곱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전전긍긍하고 살았을까요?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그 사랑하는 어머니의 장례도 참여 못하고 살았습니다. 정말 형이 죽이면 죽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왔는데 형이 부둥켜 안고 용서해주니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용서해준 형의 호의가 감사하고 얼마나 인간적입니까? 진짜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솔직한 말로 저는 목사이지만 제가 만약에 믿지 않는 그런 남편이라면 예수 믿는 아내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을 겁니다. 뼈 빠지게 번 돈을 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교회에다가 헌금은 하는데 남편 어깨 한 번도 주물러 주지 않는 아내들을 보면서 뭐가 마음에 들겠습니까? 우리 남편 옆에 있으면 눈을 한번 쳐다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여보 고마워요. 내가 잘할게요. 여러분, 부모님이 함께 계시면 부모님에게도 이렇게 말하시길 바랍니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혹시 이렇게 말할 사람이 없다면 오늘 이렇게 자신을 이렇게 감싸시며 위로하시면서 한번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어. 애썼어. 고마워.
저는 우리 교인들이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인간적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그리고 사람에게 충분히 인정하고 인정받으며 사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은 콤플렉스가 하나 있었죠. 사도이지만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못했던 사도. 그것 때문에 항상 거짓 교사들이 공격을 할 때 그것을 공격했습니다. 사도라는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했다. 그는 거짓 사도이다. 그래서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나 사도된 바울은. 글을 쓸 때도 항상 이렇게 씁니다. 나 사도된 바울은. 그러나 그의 신앙이 점점 깊어질수록 자아의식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고린도서에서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다 라고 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난 후에 에베소에서 보내는 편지에 보면은 자신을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라고 고백을 합니다. 생애 말년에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 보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말합니다. 점점점 작아지는 자아. 그러나 누가 바울의 사역이 점점 작아졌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의 사역은 오히려 점점 더 커져가고 풍성해져만 갔습니다. 이렇게 은혜가 바울을 격동시키니까 주옥 같은 바울 서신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은혜가 여러분들을 흔들고 있습니까? 혹시 은혜의 공급이 끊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배고프면 이것저것 먹고 싶어 군것질거리를 찾습니다. 그러나 배부르면 그런 것 없어도 됩니다. 은혜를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받아야 합니다. 기필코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있어요. 제 눈에는 보이고 제 귀에는 들리고 제 손에는 만져집니다. 그런데 그게 어딨냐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꼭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오늘 야곱이 삼십이 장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충분히 은혜의 강에 빠지고 나니까 에서가 달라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에서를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 보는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십 절의 말씀인데 이건 원래 야곱이 비굴해서 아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 그렇게 미웠던 남편도 그렇게 예뻐 보이는 것이고 원수 같은 직장 상사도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정말입니다. 경험을 해봐야 알죠.
다 아시잖아요. 어제까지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증오의 대상이었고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존재였는데 은혜를 받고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어지면 사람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풀어지더라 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 인생에 변하지 않은 것 같은데 놀랍게 변화되는 것이 생겨나게 됩니다. 오늘 그런 영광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변해야 하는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어쩌면 야곱의 두려움은 너무나 타당합니다. 누군들 그 상황에서 겁나지 않겠습니까? 야곱은 머리에 온통 사백 명, 사백 명이 나를 죽이러 오는구나, 에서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구약에서 찾은 복음이라는 책에서 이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자기 재산을 빼앗을 줄 모른다. 처자식을 쳐 죽일 줄 모른다. 나까지 죽일 줄 모른다. 야곱은 이런 것이 위험 것이, 위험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야곱아, 네가 필요로 하는 것은 에서와의 화해가 아니라 나와의 화해다. 사랑하는 야곱아, 너는 가장 큰 위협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구나. 네가 진짜 고려해야 하는 것은 에서가 아니라 나 하나님이다. 육신을 가진 사람으로 두려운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러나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에서만 바라보고 있느냐. 이런 상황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기대하는 마음, 그 신실하심에 기대하는 눈이 함께 작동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십여 년 전에 잔꾀로 형과 아버지를 속이다 야반 도주하듯 도망가는 그런 비참한 자신의 모습, 그 민낯에 자신을 만나주신 하나님을 떠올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너무 감격해서 외쳤던 그 외침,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이런 감격적인 고백을 기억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집에서 야반 도주하듯 쫓겨난 야곱은 들에서 돌베개를 베고 누웠습니다. 하나님이 무서워하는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세 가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아, 두려워 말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통하여 언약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것만 두려워하는 그런 야곱의 모습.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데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불이 났을 때 소화기가 작동하지 않는데 소화기가 백 대이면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코로나 시대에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두려움 속에서 불신자와 조금도 다른 바 없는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야곱을 찾아와 만나주시는 하나님, 그 보잘것없는 야곱과 씨름에서 져주시는 하나님, 이 중요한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야곱은 하나님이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지만 여전히 야곱, 발 뒤꿈치 잡는 자, 사기꾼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변해야 할 것을 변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다시 일깨워야 하는 사실, 이 두렵고 무서운 코로나십구만 꽉 차 있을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과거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이 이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이 그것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였다. 이 어둠 속에서 오늘 야곱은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나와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실제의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곳이 여러분의 브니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예배가 브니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리하면 야곱은 변화되었습니다. 담대해졌고 겸손해졌고 그의 입술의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은 것도 있었습니다. 두려움으로 온갖 그의 머릿속에는 에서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의 삶에 계산해 넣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할렐루야. 진짜 두려워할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는 분명 두려운 전염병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주간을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